땅이 주는 치유의 선물 맨발로 걸어라 라는 책을 리뷰하려고 합니다. 맨발 걷기와 접지를 아이들과 한 경험으로 공감하는 책이고요. 추천하고 싶은 책입니다. 그리고 건강관리 하는데 추천하고 싶은 방법이고요. 또 이 책은 맨발걷기 시민운동본부의 박동창 회장님의 신간입니다. 맨발로 걸어라 박동창님 저 국일미디어 출판에서는 맨발 걷기에 첫 발을 내딛지 못하는 이유가 신발을 신어야 한다는 고정관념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자의 생각대로 저 지저분한 길을 맨발로 걸어서야 되는가, 병균에 감염되지 않는가 등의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것이 맞습니다. 저 또한 처음 맨발 걷기가 좋다는 이웃의 말을 듣고 쌍둥이 자녀가 3살일 무렵 아이들에게 맨발로 모래놀이를 하게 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 당시 기적의 유치원이란 책에서 소개된 맨발로 달리기를 하며 평소에도 맨발로 생활하는 유치원 아이들이 건강해지고 집중력 있게 책도 많이 읽었다는 이야기를 봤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맨발 걷기에 관한 동기부여가 되었음에도 지속하지 못하고 또 아이들에게만 몇 번 하게 하고 저는 신발을 신고 있었던 이유는 맨발 걷기의 효과로 건강해진다는 결과는 알았어도 그 원리는 이해하지 못했고 곰곰이 생각하지 못했던 점과 또 흙이 지저분할 수 있고 아이에게 상처를 통한 감염에 해를 입힐 수 있다는 염려 때문이었습니다. 맨발로 걸어라 책에서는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신발을 신는 이유도 이 때문이 아닐까? 맨발로 걸으면 위험하다 등 고정관념이 평생 뇌리에 박혀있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자는 이런 고정관념과도 같은 그 생각을 깨기 위해 맨발로 걸으세요. 그러면 건강하게 삽니다. 그리고 지금 앓고 있는 모든 질병으로부터 해방되고 치유될 수 있습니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 덕분에 부모님이 먼저 기사에 실린 맨발 걷기의 효능과 맨발 걷기로 건강이 좋아지게 되는 과학적인 원리를 알게 되어 맨발 걷기를 실천해 보시고 건강이 개선되는 경험을 하게 되었으니 고마운 이름에 틀림없습니다. 이 책에서 맨발 걷기를 실천하고 접지를 하는 생활을 하면서 2달 만에 면역력이 개선되고 좋아진 한 맨발걷기 시민운동본부의 회원이 박동창 회장님을 만나 맨발걷기를 알게 된 것이 인생의 게임 체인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맨발 걷기를 알고 실천해보며 아이들과 제 면역력이 맨발 걷기 하기 이전과 크게 달라졌기 때문에 그 표현에 큰 공감을 합니다. 소아과 문턱이 닳도록 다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동네에서 유명한 감기가 잘 낫게 약을 잘 처방해주는 명의 같은 의사가 정말 고맙지만 이제 소아과는 자주 안 오고 싶었습니다. 쌍둥이가 5살이던 그 여름철이 끝나갈 무렵 전 맨발 걷기를 다시 소개받았습니다. 구내염, 수족구를 연달아 앓은 아이들이 각각 축농증과 폐렴으로 항생제를 먹고 겨우 회복을 했으니 아이들 면역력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에 대한 생각이 머릿속에 가득했습니다. 그때 부모님이 직접 맨발 걷기를 실천해보니 효과가 있다며 맨발 걷기에 관한 기사를 전달해 주셨고 그날 이후 맨발 걷기를 매일같이 했습니다. 병증이 있었던 건 아니라서 이 책에 수록된 고혈압, 암, 반신마비, 임신중독증 등 그 절박한 사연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도 저와 아이들은 분명한 맨발 걷기 2달의 기적을 체험했고 지금 거의 2년째 맨발 걷기로 행복함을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책 속의 맨발 걷기 치유 원리와 그 효과에 하나하나 공감을 합니다. 단지 쌍둥이 육아만 할 뿐인데도 마사지를 받아야만 풀리던 그 어깨와 목의 통증은 맨발 걷기를 시작한 이후론 나타날 듯 하다가도 맨발 걷기만 충실히 해도 마사지를 받을 생각이 전혀 나지 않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더 이상 감기로 유치원을 결석하는 일이 사라졌습니다. 감기로 유치원에 가지 못하는 날이 많던 아이들이 맨발 모래놀이를 시작한 이후로 매일 등원을 하게 되니 기쁜 일이었습니다. 이 책에서 소개하는 지압효과와 접지효과가 우리 아이들과 가족에게 계속 적용이 되었고 육아와 생활의 질이 많이 개선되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전엔 면역력을 키우기 위해 요리에 매진하고 한약을 지어보는 시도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한약은 아쉽게도 아이들에게 잘 맞지 않았습니다. 맨발 걷기는 무비용인데다가 맨발로 접지하기 위해 계속 자연을 찾게 되니 자연과 가까이하며 건강은 더욱 좋아진 효과가 있었습니다. 오붓하게 한산한 자연을 계속 찾게 되기 때문에 가족 간 추억을 더 많이 쌓게 되는 점은 부가적인 효과입니다.
자연의 흙길을 밟는 감촉을 아이와 공유하며 육아에서 긍정적인 성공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코로나로 문 밖에 나가기도 망설여지던 시기에도 공원의 흙길을 밟기 위해 아이들과 길을 나설 수 있을 정도로 맨발 걷기는 제게 건강을 더해주는 보물과도 같은 건강 실천법입니다. 쌍둥이 육아를 하면서 감기 하나도 쉽게 잘 나아지지 않고 항생제를 먹어야 낫고 근육이 뭉친 것도 제 노력으로는 잘 풀리지 않았습니다. 예전 출산 전과는 다르게 몸의 회복력이 줄어들어 이게 노화의 과정인 건가 싶은 마음이었습니다. 보약도 수차례 지어 먹었어도 그때그때 증상만 호전되는 느낌이었지만 그것만으로도 다행이다 싶은 순간들이었습니다. 한약값과 병원비 등 건강을 위하는 비용이 생활비에서 꽤 많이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무비용의 맨발 걷기로 큰 효능을 얻고 있습니다. 자연의 자유전자인 음전하로 땅의 에너지가 가득한 곳은 아이와 좋은 추억을 쌓을 만한 섬, 바닷가와 계곡, 공원, 산입니다. 이런 곳을 부지런히 찾아다니는 일이면 아이들의 눈빛도 흑진주처럼 건강하게 빛나고 맨발로 노는 일에 열중하니 집중력도 늘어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맨발로 걸어라 책에서는 숲길을 맨발로 걸으면 땅속 자유전자의 형태로 우리 몸이 전기적 영양소를 섭취하고 몸속 양전하를 띤 활성산소를 중화시켜 몸의 안정과 균형을 가져온다. 또한 접지는 맨발을 통해 땅속의 자유전자를 체내로 받아들여 적혈구의 표면 전하를 올려 혈액의 점성을 낮춤과 동시에 혈류의 속도를 올려 심혈관 질환, 뇌졸중 등을 예방하거나 치유하는 중요한 기능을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맨발 걷기로 몸 안에 과도하게 생성된 활성산소를 배출하고 또 접지 효과로 적혈구의 표면 전하를 올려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하는 결과로 저도 육아 중에 쌓이는 피로가 해소되는 거라는 원리를 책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집에서 은사 패드를 활용한 접지와 야외 흙길 맨발 걷기를 하다 보면 둘 다 접지 효과는 있지만 맨발 걷기를 해야 얻게 되는 효과가 따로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그건 지압 효과입니다.
또 이 책에서는 우리가 맨발로 숲길을 걸으면 숲길의 돌멩이, 나무뿌리 등 자연의 질료들이 우리의 맨발바닥에 분포된 온몸의 장기들의 지압점들을 끊임없이 무차별적으로 지압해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에 있는 화단에서 맨발 걷기 할 20분 정도의 시간이 있을 때 신발을 벗고 나무뿌리와 흙길 위에서 맨발로 꾹꾹 지압을 하며 걷다 보면 단지 집에서 집안일을 하면서 접지만 하고 있는 것과는 또 다른 효능을 경험하게 됩니다. 집에서 집안일을 하면서도 취침을 하면서도 접지를 함에도 그럼에도 쌓이는 피로가 맨발로 걷다 보면 싹 풀리는 느낌이 확연하게 느껴집니다. 이러니 맨발 걷기를 자꾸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놀이터에서 놀 때도 화단에 있는 흙길을 눈여겨보다가 여유가 조금 있다 싶으면 신발을 벗고 맨발로 제자리 걸음이라도 하게 됩니다. 맨발로 걸을 때 가장 안정적이고 편안하고 좋은 자세를 갖게 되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맨발 걷기를 하면 신발을 신고 걸을 때와는 달리 발바닥 아치가 수축과 이완이 교대로 이루어지고 발등을 가로지르는 대동맥이 열렸다 닫혔다 하면서 혈액을 위로 펌핑해주는 기능이 수행된다고 합니다. 이 책에서 101페이지 보면은 맨발로 걸으면 발의 아치가 정상적으로 작동함으로써, 즉 양발의 아치가 양쪽에 축을 형성하면서 디디고 선 평평한 땅과 직각을 이루며 두 다리와 요추, 척추, 경추들이 90도 각도로 똑바로 서게 되는 균형 있는 정자세의 직립자세가 형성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권유하는 대로 맨발 걷기를 하루 3번 정도 나눠 도합 1시간 30분에서 2시간 정도 하다 보면 자세도 균형 있게 되고 힘차고 당당해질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 맨발로 걸을 곳을 찾아 자연을 탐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영종도의 을왕리 해수욕장에서 1시간 40분간의 바닷속 맨발 걷기와 수영으로 아주 상쾌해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이런 하루의 경험으로 오늘 아이들은 성장기에 활력과 면역력이 더해지는 그런 날이 됩니다.
옆에서 남편도 즐겁게 맨발 걷기를 하고 있으니 기뻤습니다. 남편은 맨발 걷기 전에도 건강한 편이어서 맨발 걷기에 큰 관심은 없었지만 예전에 한번 허리가 삐끗했을 때 걱정을 하길래 접지와 흙길 맨발 걷기를 하게 하니 바로 나았습니다. 그때부터 휴일에 좋은 흙길을 찾아가면 자연스레 맨발로 걷고 집에서도 취침 시간을 이용해 매일 접지를 합니다. 이전에 겨드랑이와 옆구리 사이가 불타는 것 같다는 말을 가끔 해서 저도 걱정을 하곤 했는데 맨발 걷기와 접지를 하면서 남편의 그런 말이 없어졌습니다. 남편은 얀센 백신을 최근에 맞고 춥다고 힘들어하긴 했지만 타이레놀을 한번 먹고 접지하면서 이틀 만에 완전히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예전에도 남편이 몸살 기운이 있어 열이 오르려는 기운이 있을 때 접지하고 개운하게 나았던 경험이 있었는데요. 처음엔 아이들이랑 엄마만 맨발로 놀고 있으면 접지 패드를 또 쓰는 걸 또 지켜보던 남편은 이제 꽤나 맨발 걷기 매니아가 된 듯합니다. 사실 남편은 컴퓨터 앞에 종일 있고 전산 업무를 하기 때문에 전자파를 많이 쐬는 일을 합니다. 남편 직장에 가보니 두꺼운 방어막이 있지만 거대한 전산기계들 바로 앞이 남편의 자리입니다. 게다가 전산실도 가끔 드나듭니다. 그래도 직장 동료 중엔 가장 수월하게 코로나 백신 접종 후 회복한 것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 중에 남편이 가장 면역력이 있어 보였지만 직장에서 돌아올 때면 지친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 맨발 걷기와 접지를 한 이후로는 그전보다 활기가 더해졌고 눈에 띄는 변화로는 발의 무좀 같은 게 점점 나아가고 있습니다. 저도 바닷가에서 맨발로 걷고 해수욕을 하니 아이들을 육아하는 데 필요한 마음과 몸의 에너지가 더해지는 날이었습니다. 마침 맨발로 걸어라를 읽고 나니 그동안 맨발 걷기를 하면서 항노화 효과로 피부가 좋아지는 그 느낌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바닷속에서 비가 온 공원에서 또 계곡에서 평소 흙길에서 맨발 걷기를 하다 보면 스트레스와 관련된 코르티솔 분비가 안정되는 그 느낌을 경험하게 됩니다. 마음이 평온해진다. 우리 아이가 너무나 사랑스럽다. 우리 아이를 꼭 안아주고 싶다는 이런 행복한 마음을 경험하기에 발벗고 초롱초롱한 눈으로 아이와 마주하는 맨발 걷기의 시간을 찾아내게 됩니다.
맨발로 걸어라에 우유를 접지했을 때 노랗게 발효되는 모습과 우유를 접지하지 않았을 때 썩어서 부패되는 모습이 생생하게 나와 있는데요. 양파가 접지되었을 때 물을 갈아주지 않아도 오히려 더 싱싱해지고 뿌리를 더 내리고, 접지하지 않았을 때는 같은 기간 동안 썩어서 부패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살아있는 금붕어가 담긴 어항에 접지를 했을 때와 하지 않았을 때의 결과는 더욱 의미심장했습니다. 접지한 쪽은 금붕어가 배설도 잘하고 5일 만에 준 먹이도 잘 먹으며 활력 있게 지내고, 접지하지 않은 쪽은 배설도 활발하지 않고 오랜만에 먹이에도 반응이 매우 느렸습니다. 이런 접지 유무를 비교 관찰한 실험들은 저도 저자의 아침 편지를 읽고 유튜브를 시청하며 그동안 정말 인상 깊게 바라봤었는데요. 그래서 실제로 시들해진 화분에 접지를 하면 금방 그 식물이 싱싱해지는 경험도 했었고요. 브로콜리 새싹을 수경 재배할 때 접지 비교를 해보니 정말 물을 갈아주지 않아도 접지한 쪽은 싱싱하고 반듯하게 자라는 반면 접지하지 않은 쪽은 그에 비해 시들시들한 걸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아이가 37.5도에서 38도 사이에 미열이 날 때 은사 접지 밴드로 접지한 것만으로도 2시간 안에 열이 떨어지고 그 이후에도 몇 번의 가정용 상비약으로 가벼운 감기 증상이 호전되다가 자연스레 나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평소에 아이들에게도 접지를 하게 하는 습관을 갖게 하면서 면역력이 더 좋아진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가 유치원에서 넘어져서 상처가 크게 나는 등의 일로 병원을 오가며 치료받을 때도 접지를 하며 자고 나면 상처의 회복이 빠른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이와 함께하는 맨발 걷기의 일상과 취침, 독서 시간 등의 접지하는 일상이 나의 육아에 활력을 더해주고 아이의 건강에도 도움이 많이 됨을 느낍니다. 가족 모두의 숙면으로 개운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자의 주장대로 코로나 등의 감염병과 면역력 증강에 맨발 걷기가 도움이 됨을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도 공감하고 제 경험을 비추어서도 동감합니다. 맨발 걷기를 할 수 있는 접지권이 보장되어 현대인이 생활하는 곳 근처에서 쉽게 맨발 걷기를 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길 기대하는 마음입니다.
이 책은 보물 같은 흙길 맨발 걷기를 안내해주는 보물 지도 같은 맨발 걷기 지침서입니다. 이 책을 정독하며 저와 가족의 맨발 걷기 시간을 더 확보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게 되었습니다. 가족과 지인에게 추천하고 싶은 책입니다. 이 책으로 맨발 걷기의 효능이 널리 알려져 모든 사람들이 맨발 걷기로 건강한 삶을 누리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아이들을 돌보는 주부가 틈틈이 써내려간 북리뷰를 부족하지만 읽으며 공유해 보는데요. 공감의 댓글과 구독, 알람 설정은 제가 앞으로 또 영상을 남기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